얘네가 문진이라 그래. 도망쳐. <laughs> 진짜 도망치네. 개구 있다, 개구 있다. 개구 쪽, 개구 쪽. 정면. 전진 조심해. 개구, 개구, 개구. 낙하. 아마두.
Mission failed.
그림 다 못 그렸는데.
Red team wins.
방 낚시 조심해. 방 낚시 100%거든? 방 낚시 P1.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내가 꼭 복수한다.
Mission failed.
유나가 벌써 죽다니.
Red team wins.
얘네가 바로 퍼 까는 이유가 뭘까? 네 중길에서 오는 사운드 듣고 까는 건가? 방 P80. 방돌이다, 방돌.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못하는 애 P50. 잘하는 애까지 방둘. 둘 다 P50. 둘 다 P50. 하나 P30. 잘하는 애 P30.
Revenge shot.
얘 P50이다. 얘 방낚시 좋아하는 애다. 왼쪽 낚시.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어, 나 못 가, 못 가.
뿌갈.
했어. 왼쪽, 왼쪽 P40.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유나.
야, 너 초반에 중길 한번 봐줄래? 나 아다리 폭 가게. 방둘, 방둘. 하나 P50. 못하는 애. 얘 P50이야. 아까랑 똑같은 자리 조심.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완전 방을 틀어 막아버리기.
유나.
야, 중길 몰라, 중길 몰라. 아, 중길 클이야. 방 70이야. 방 70. 방 낚시 70.
아직 그림 다 못 그렸는데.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방둘, 방둘. 아, 녹았다.
유나 먹지 말아요. 그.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너무 아깝다, 진짜.
그러니까 약간 띠껍긴 하다. 바로 앞으로 까주고 바로 바로 뺐네, 이 새끼. 바로 앞으로 까주고 바로 뺐어. 사람 새끼인가?
Mission failed.
두고 봐.
Blue team wins.
내가 꼭 복수한다.
아, 폭이 좀 깊을 줄 알았는데, 씨. 바로 앞에 떨어지네. 나 죽냐? 아, 씨. 아, 맞을걸?
Revenge shot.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개구 개빨리 탔다, 이 새끼. 씨발, 말이 되냐? 원헤드? 중길 바로 앞. 중길 P50. 왼쪽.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아, P1, P1. 중길 잘하는 애.
Mission failed.
야, 다들 왜 이렇게 잘하냐?
Blue team wins.
내 중길 바로 앞 좋아하더라. 잠깐만, 잠깐만. 뭐네? 아, 씨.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인부했어, 인부. 오른쪽 필, 오른쪽 필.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방폭강. 아, 이게 맞아. 중계 끝, 중계 끝. 북강 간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설마 자살하겠어? 자살 못해? 기다릴 수가 없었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아, 근데 저 새끼 계속 폭 깔 때마다 사각박스 위에 올라와. 족같게. 족밥. 아, 개족같아, 저거. 안 잡을게, 안 잡을게, 안 잡을게, 안 잡을게. P1이야, P1, P1이야.
Mission clear.
말했지? 안 잡는다고 했지?
Red team wins.
야, 뭐, 야, 나 초대 좀. 야, 쟤네 뭐래? 아, 네, 그래?
이게 설대 앞에서 너 바로 바로 박았잖아. 그냥 그 무적살? 근데 설대 앞에서 만났어. 근데 다리, 발, 세 방 받고 한 20일, 20일, 10일인가? <laughs> 그리고, 그리고 아, 한 번 더 긁었어. 털로. 그랬더니 10일이 나. <laughs> 발만 존나 세.